저희 어머니께서 겪으신 이야기입니다. 저희 어머니는 조그마한 상가를 운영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몇 년 전 온라인 게임 붐과 함께 우후죽순 PC방이 생겨날 무렵입니다. 계약 기간이 끝남과 함께 젊은 부부가 PC방을 운영하겠다고 상가 임대를 문의했는데 그 부부에게는 어린 딸이 있었고 두 부부는 아주 착실하게 살았답니다. 자리를 내준 저희 어머님도 이리저리 바쁘셔서 자리를 내준 이후 자주 찾아가 보진 않으셔서 그리 신경 쓰진 않으셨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. 그 젊은 부부는 남편은 어느 회사에서 일하고 부인이 PC방을 운영했었는데 부인이 온라인 게임에 중독되어 폐인이 되다시피 하다가 그만 게임을 하던 중 심장마비로 죽었다는 겁니다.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남편은 PC방 운영을 할 수 없다면서 계약금을 물어주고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. 불행한 일을 당한 터라 저희 어머님도 위로하며 그렇게 보내주셨고 그 자리를 대신할 사람을 찾아 광고를 냈습니다. 그런데 그 남편이 이사가고 이상하게 4달이 넘도록 상점이 주인이 나타나질 않습니다. 자리가 워낙 좋아서 금방금방 임대를 내놓으면 나갔는데 이번 경우에는 통 나가질 않는 것입니다. 아무래도 꺼림칙한 느낌이 들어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간 어머니는 끔찍한 이야기를 듣습니다.
뭔가 시커먼 게 대문 앞을 가로막고 있어. 그 자리에 얼마 안 돼서 갑자기 죽은 여자가 있네. 그년이 훼방을 놓는 거야. 배고파 죽은 귀신이야. 잘 먹여서 보내면 될 거야. 근데 이상하다, 이상하다. 인연이 어떻게 붙어있지?
원래 저희 집엔 조상신이 있어서 잡귀들을 쫓아냈었답니다. 점쟁이의 말은 마치 눈으로 다 보고 말하는 것 같았답니다. 온라인 게임에 중독된 사람들은 끼니도 막 걸러 게임을 하기 마련인데 그 죽은 부인도 마찬가지였답니다. 그래서 밤에 어머니는 전에 불 꺼진 PC방으로 미역국에 밥을 말아 한 대접 가득히 들고 찾아가니까 PC방 안쪽은 마치 쓰레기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각종 쓰레기들이 차 있었답니다. 그래서 같이 간 이모와 삼촌과 함께 손전등을 비추며 쓰레기를 치우던 도중 이모의 비명소리에 깜짝 놀라 전에 죽은 PC방 여주인이 살던 그 방에 가보니까 그 점쟁이가 이상하게 여겼던 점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
어둠 속을 전등으로 비춰보니까 딸이 가지고 놀았듯 싶은 인형이 거꾸로 서 있었답니다. 그 모습을 본 이모께서 하시는 말씀이,
남편이 왜 그렇게 서둘러 갔는지 알겠구만. 이 인형에다가 죽은 마누라가 붙어 살라고 일부러 두고 간 거요. 안 그러면 이런 인형을 일부러 요 두고 갈 이유가 없지. 내가 몰래 와서 소금을 대문 앞에 계속 뿌렸는데도 계속 붙어 있어. 이상하다 했는데.